We are biscuit.
Biscuit.
We are very hungry.
<laughs>
We're nearly at 3
Yeah.
and we're gonna have a big breakfast.
<laughs> Me too.
The biggest breakfast I've ever eaten before in my life.
Yeah. Yeah.
Yeah.
Just keep going there.
Yeah.
<laughs>
Want to keep walking a lot. You know what I mean?
Yes.
You might be exhausted.
너무 딱딱할 것 같은데?
여기는 사리아를 빠져나가는 길입니다. 저기 앞에 소피아와 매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권이 있습니다. 어떻게 읽죠?
Cemiterio.
묘지라는 건가요?
네.
Cemitério Municipal.
공동 국립.
와, view가 진짜 좋다. Barbadelo 가는 길입니다. 아주 아주 더운 곳입니다. 아. <laughs> 예.
Yeah. I got check on my compañeros.
See you later.
Okay.
Oh, love.
막.
Ma
G G G I G, yeah.
G G Ma G wa Ma Ma Ba Bak.
G 막 막 아, 막 막 G 막.
Okay. Ma G Bak Son Su.
Cheers.
Salute.
Salute.
Cool. Hola.
여기는 Barbadelo라는 곳이고요. 지금은 5시 26분입니다. 제가 원래 일찍 일어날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같이 자고 있던 약간 세네 명이 같이 온 외국인 무리 같은데 그분들이 진짜 일시적으로 4시에 다 알람을 소리로 해놓은 거예요. 심지어 일어나지도 못해서 한참을 그 알람을 듣고 있으니까 다시 잠자기도 애매하고 해서 그냥 나왔어요. 빨리빨리 준비하고. 공용 공간에서는 진동으로 하던지 아니면 무음으로 하던지가 최소한의 매너인 거. 차가워서 차가우네요. 새벽부터. 졸로 갔네요. <laughs> 무튼 오늘도 일찍 나온 김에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또 조금만 벗어나면 산길이라 랜턴을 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buen camino. 네, 오늘 저는 포르투마린이라는 official한 정착지가 아니고 그거보다 한 8km 정도 떨어져 있는 곤사르라는 마을에 갈 겁니다. 일단 포르투마린에는 워낙에 사람도 많고 관광객도 많고 좀 복잡해요. 아직 가보진 않았지만 그것도 그렇고 일단 저는 모레가 아니라 내일인가요? 내일 멜리데라는 곳에서 잠을 자기 위해서, 왜냐면 거기 뿔뽀라고 해서 스페인 전통 octopus 요리인데 거기가 원조래요. 그래서 꼭 거기서 먹어보고 먹고 잠을 안 자기엔 아쉬워서 일정을 좀 조정을 해봤습니다. 짠! 포르투마린 쪽으로 가는 길, 드디어 100km 비석이, 콧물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100km 비석이 깨졌습니다. 아니, 깨지려고 해요. 말이 아침이라 잘 안 나오네요. 일단은 포르투마린까지 열심히 다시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흐려요. 흐려요. 100km 남은 비석입니다. 낙서를 엄청 많이 해놨는데 낙서가 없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
100km?
문 열어주세요. <laughs> 그냥 가야지 뭐 어떡해. <laughs>
불쌍해서.
포르토 마린에 도착한 소감이 어떠세요?
아, 빨리 가는 게 싫습니다.
<laughs> 오늘 그래도 날씨가 흐려서 좋습니다. 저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포르토의 중심으로 가기 위해 엄청 가파른 계단을 올라야 합니다.
You too.
85km 남은 기념. 제사상 같은 <laughs> 비주얼.
맥주상.
곤사르에 있는 호스텔에 도착했습니다. 곤사르 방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가 싱글룸 두 개를 예약했는데 화장실이 쉐어되는 싱글룸이었어요. 여기 도시가 어디였죠? 마을 이름?
곤사르.
곤사르에서 먹는 점심. 내 룸에 와이파이가 안 돼서 여기서 쭈그리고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의자를 갖다 주신 친절한 주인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Hola, 하나도 안 보이네요. 지금은 5시 34분이고요. 오늘은 곤사르라는 곳에서 멜리데라는 곳으로 가는 날이에요. 한 31, 2km 걸어야 되고, 멜리데는 원래 거점으로 머무는 지역이 잘 아닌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루 머무르면서 좀 여유롭게 먹고 <laughs> 자고 하려고 행선지를 변경했습니다. 약간 이슬비 같은 게 살짝 내려요. 지금 눈으로는 안 보이는데 우비를 꺼낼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buen camino입니다. 제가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슬비가 안개랑 합쳐져서 시야 확보가 너무 어려워요. 지금 후레쉬를 켜면 하얗게 보여가지고 앞에는 진짜 전혀 하나도 안 보이고요. 땅만 보고 열심히 맵을 보고 걸어가고 있는데 제 순례길 사상 제일 안 보입니다. <laughs> 원래도 잘 안 보이긴 했지만 오늘 좀 역대급인 것 같아서 길 잃지 않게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개가 장난이 아닙니다. 고양이 보이시나요? 제가 오니까 밑으로 숨어버렸어요. 여기는 괜찮은데 아까 제가 휴대폰으로 찍어놨는데 진짜 안개가 너무 심해가지고 뭐 후레쉬를 켜도 뭐 절대 보이지 않는 저기 한복판을 걷고 왔습니다. 저런 안개 한복판을. 그래도 이런 날씨가 싫지는 않아요. 뭔가 특이한 <laughs> 으스스한 날씨를 경험을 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까사노바라는 곳입니다. 제가 오늘 31km, 2km를 걸어야 돼서 아직 한 번도 안 쉬었어요. 지금 공복 22km 정도인데 여기서 쉴지 다음 마을에서 쉴지 살짝 고민이 돼요. 왜냐면 여기서 쉬면은 멜리데까지 10km인데 조금 부담이 돼서 차라리 다음 마을에서 쉬는 걸로 저는 해야겠습니다. 아까 안개가 그렇게 끼고 춥더니 해가 금방 밝았어요. 역시 날씨를 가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멜리데 가는 얘기해야지.
멜리데 가는 길. 갑자기 가을이 되었습니다.
뿔뽀 먹으러 가야죠.
뿔뽀를 위해 하염없이 걷는 우리 실제해주세요. <laughs> 파이팅!
뿔뽀!
멜리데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12시 반이니까 거의 6시간 반에서 7시간 정도 걸어서 도착을 했습니다.
멜리데는 무엇이 제일 유명하죠?
멜리데 하면 뿔뽀라고 어떤 두 번이나 오신 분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기대가 됩니다.
네. 많이 드십시오.
Okay, got it?
야,
I mean, okay.
숙소를 위해 32km를 달려왔습니다. <laughs> Try it. 멜리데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숙소가 싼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만큼 컨디션도 좋고 여기 데스크에 있는 분도 정말 정말 친절하세요. <laughs> 그래서 좀 얘기 좀 나누고 관광지 추천받고 뿔뽀 맛집도 추천받았어요. <laughs> 조금 이따가 쉬다가 저녁에 가려고 합니다. 좀 쉬다가 친구들이랑 저녁 먹기로 해서 뿔뽀 맛집을 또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Adiós.
I want to go back because I didn't end up going to the Sahara. I want to go to the Sahara Desert. I think that would be sick.
Yeah.
So cool. Oh my gosh, you're gonna love it.
No.
Have you ever been?
Yeah. No, no, no. First time.
또한 이 가방.